쓰리 I ATLAS Sky Survey 칠레 사막에 위치한 혜성은 그곳에 있어서는 안 될 무언가를 포착했습니다. 미묘하고 거의 감지할 수 없을 정도로 작은 빛점이었지만 알려진 어떤 소행성이나 혜성과도 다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 후 몇 시간 동안 계산을 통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것은 태양에 연결된 천체가 아니었습니다. 그 궤적은 쌍곡선 태양계를 가로질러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만큼 빠른 속도로 성간 깊은 곳에서 온 침입자가 방금 현장에 도착한 것이다. 이렇게 하여 발견이 탄생했습니다. 삼 I ATLAS, 인류가 발견한 세 번째 성간 물체 오무아무아 이천십칠 년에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보리소프가 찾아왔습니다. 두 행성 모두 해답보다는 의문을 더 많이 안겨주었고 새로운 방문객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초창기부터 이 행성의 본질에 심오한 기이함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감지 후 몇 주 후인 칠월 이십일일 허블 우주 망원경 직접 이미지를 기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추정치는 핵심을 가리켰습니다. 직경 이 점 팔오 킬로미터, 비교적 작지만 수십억 년의 얼어붙은 역사를 담고 있을 만큼 충분히 큽니다. 동시에 과학자들은 다른 임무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면밀히 조사하기 시작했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아직 태양으로부터 여섯 개의 천문 단위 목성 궤도 너머에서도 해당 천체는 이미 활동의 징후를 보였다. 이런 현상은 전혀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혜성은 태양열에 가까워질 때까지 휴면 상태를 유지하다가 얼음이 승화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깨어납니다. 그러나 쓰리 I ATLAS는 이러한 규칙을 깨는 듯했습니다. 아직 멀리 떨어져 있고 햇빛이 지표면을 거의 드지 않는 영역에서 쓰리 I ATLAS는 이미 희미한 코마, 즉 팽창하는 가스와 먼지 구름을 보였습니다. 마치 내부에 에너지원이 있거나 우리가 관찰해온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구성을 지닌 것 같았습니다. 그 의심은 그 직후에 확인되었습니다. 망원경 SPREX 그 물체의 화학적 구성을 측정한 결과 당혹스러운 비율이 드러났습니다. 물보다 이산화탄소가 열 배 더 많다 대기 중에 있습니다. 혜성에 대해 기록된 가장 높은 비율 중 하나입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 그 결과를 뒷받침하는 한편 제미니 사우스와 같은 지상 망원경은 태양계 내부에 천천히 접근하면서 광범위한 꼬리가 형성되는 모습을 추적했습니다. 이 화학적 프로파일은 우리의 예상뿐만 아니라 행성 형성 모델에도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대부분의 국지 혜성에 물이 풍부하다면 성간 방문객이 왜 그렇게 많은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얼음 지역, 빙선 근처에서 형성된 천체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산화탄소 다른 항성계에서? 아니면 그 물체가 다음에 의해 형성되었을 수도 있었을까요? 수백만 년 동안 우주 방사선에 노출된 표면을 바꿔서 다른 시간과 장소에서 온 수수께끼의 캡슐이 되는 걸까요? 사실 쓰리 I ATLAS는 우리 태양계에 보이지 않는 경계를 넘은 순간부터 과학적 긴장감을 안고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이국적인 혜성일까요? 아니면 태양이 형성되기 이전부터 존재했던 과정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일까요? 그리고 타이머는 이미 째깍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물체는 끊임없이 움직이는 속도로 움직이고 있으며 태양과의 조우는 짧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 일 근일 점지구와 화성 궤도 사이 일. 삼천문 단위 에이유를 약간 넘는 거리에 위치합니다. 이후 깊은 우주로 이동하여 이천이십육 년 삼월 목성 근처를 통과한 후 영원히 사라지면서 우리가 결코 해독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 비밀을 품고 돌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긴급성으로 인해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가 표적이 되었습니다. 글로벌 관찰 캠페인, 여러 나라의 망원경, 궤도 관측소, 심지어 이미 우주에서 가동 중인 임무들까지도 그 이동 경로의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하도록 요청받았습니다. 방문자가 성간 어둠 속으로 사라지기 전에 최대한 많은 정보를 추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결국 우리는 언제 또 다른 방문자가 감지될지 알 수 없으며 일 분 일 초의 손실은 다른 항성계의 화학적 구성과 역사에 대한 고유한 데이터의 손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학 경쟁의 이면에는 더 심각한 의문들이 제기됩니다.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와 같은 천체가 우리 태양계를 정기적으로 통과한다면 그중 얼마나 많은 천체가 간과되었을까요? 우리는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을까요? 그리고 훨씬 더 도발적인 의문들이 제기됩니다. 그들은 얼음으로 뒤덮인 내장에 실제로 무엇을 가지고 있을까? 다른 세계의 단서, 생명의 조각, 아니면 은하계의 본질에 의해 암호화된 메시지일까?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침입자가 아닙니다. 우주가 수십억 년 전 얼음과 먼지에 기록된 이야기를 전달하는 말 없는 사자들을 보낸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들이 전하는 내용을 해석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초기 데이터는 이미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가 태양계보다 오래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어쩌면 우리 은하의 초기 단계에서 살아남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실이라면 태양이 존재하기도 전부터 이 천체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조사는 더욱 심오해지고 더욱 불안해집니다. 무엇이 만드는가? 쓰리 아이 ATLAS 그토록 불안한 것은 성간 궤적뿐만이 아닙니다. 특이한 화학. 우리 태양을 도는 국부 혜성은 일반적으로 가열되면 수증기를 방출하지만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주로 수증기를 방출합니다. 이산화탄소. 우리는 작은 차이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망원경 측정 에스피에이치알이엑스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야의 부분 이산화탄소몰 하나만을 위해 거의 전례 없는 이유입니다. 이 결과는 다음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 제이더블유에스티 적외선 분광법으로 코마를 분석했습니다. 천체 물리학을 위해 카렌 미치 하와이 대학의 성간 천체 전문가인 그는 이것이 놀라운 사실을 나타낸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태양계에서 알려진 어떤 화학적 조건과도 다른, 그 어떤 것과도 다른 화학적 조건에서 형성된 천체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각 혜성은 자연 아카이브, 보존화된 얼음과 먼지 속에서 그것이 형성된 장소의 조건, 카이퍼벨트와 오르트 구름의 혜성은 초기 태양계의 시간, 캡슐입니다. 반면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는 단순히 다른 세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전체 항성계. 일부 모델은 그 기원이 다음과 연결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은하수의 두꺼운 원반 백억 년 전에 형성된 고대의 격동 지역입니다. 이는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가 태양 자체보다 오래되었대 얼음 조각이 수억 년 동안 은하계를 떠돌며 우주 폭풍, 항성 방사선, 중력 충돌을 견뎌내다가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지구에 도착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십일 세기인 우리에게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인 세부 사항이 아닙니다. 관점의 충격입니다. 평범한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우리 역사 전체보다 앞서 존재했던 유물이 사라지는 것을 목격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이 발견은 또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생명의 기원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 연구에 따르면 메탄올, 포름알데히드, 심지어 아미노산과 같은 간단한 유기 분자가 혜성 내부에서 형성될 수 있습니다. 만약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나 다른 성간 방문자들이 이러한 유형의 물질을 운반한다면 우주에 씨 뿌리는 자들, 생명의 기본 구성 요소를 여러 항성계에 분산시킵니다. 유명한 가설은 범정 자증 그리하여 신뢰도가 한 단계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일상생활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만약 지구의 물이 부분적으로는 지역 혜성에서 왔다면 생명체 또는 적어도 생명체의 필수 구성 요소는 훨씬 더 먼 곳에서 왔을 수 있을까요? 은하계 반대편에서 아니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별에서 왔을까요? 이 질문은 단순한 철학적 추측을 넘어 구체적인 데이터로 뒷받침됩니다. 한편 과학계는 분열되어 있습니다. 물리학자 등 일부 전문가들은 아비 로브 하버드 대학의 연구진은 극단적인 경우 성간 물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설을 다시 제기했습니다. 인공적 기원의 유물 이천십칠 년 오우무아무아의 경우 중력 가속도가 없다는 사실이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의 경우 인공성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는 없지만 그 차이가 너무 크다는 단순한 사실만으로도 추측이 난무합니다. 결국 알려진 기준에서 이렇게 멀리 벗어난 자연 천체가 얼마나 자주 나타날까요? 이러한 논의는 단일 객체가 천문 모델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보는 방식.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우리가 단순한 과학적 뉴스를 넘어 더 큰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을 좋아요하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이 이야기를 실시간으로 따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확실성에 도전하는 과학이야말로 가장 주의 깊게 지켜볼 만한 과학이기 때문입니다. 망원경과 탐사선이 쓰리 아이 Atlas를 계속 추적함에 따라 긴박감이 커져갑니다. 영원히 여기 있지는 않을 테니까요. 놓친 관측밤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기회입니다. 그리고 모든 현대 기술에도 불구하고 이 천체는 피할 수 없는 좌절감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그것을 만질 수 없고 우리는 궤도 우리는 그것을 자세히 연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이 소리 없이 공간을 가로지르는 것을 멀리서 관찰할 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당혹스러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천문학자들은 코마의 광도 밝기 강도가 안정적인 패턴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가스 방출에 주기적인 변화가 있는 것처럼 거의 규칙적인 간격으로 변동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를 핵의 불규칙적인 회전으로 설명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아직 알려지지 않은 프로세스 얼음 승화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거부하는 무언가. 바로 이 지점에서 쓰리 아이 ATLAS는 멀리 떨어진 천체를 넘어 활동적인 수수께끼가 됩니다. 고대 항성계의 기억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까지 담고 있는 듯한 천체입니다. 밝기 변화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면 쓰리 아이 Atlas는 또 무엇을 숨기고 있을까요? 그 답은 성간 물질에 대한 우리의 이해, 그리고 심지어 생명의 기원 자체에 대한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보시다시피 일부 과학자들은 이미 원격 관측을 훨씬 뛰어넘는 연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우주 방문자들을 쫓아라 너무 늦기 전에 쓰리 아이 Atlas는 단순히 하늘을 가로지르는 또 하나의 천체가 아닙니다. 우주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크고 오래되었으며 더 이상하다는 사실을 불편하게 일깨워줍니다. 이를 무시하는 것은 인류가 받아온 가장 위대한 탐구의 초대 중 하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성간 방문객 하나하나는 결코 돌아오지 않는 타임캡슐과 같으며 태양계의 역사, 그리고 어쩌면 생명 자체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단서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이 구절을 그저 하나의 천문학적 광경으로 여긴다면 우리는 과학적 데이터 그 이상을 잃게 될 것입니다. 다른 별에서 어떻게 온 세상이 탄생하고 진화하고 파괴되는지 이해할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바다의 물과 우리 세포를 지탱하는 분자들이 실제로 은하계 저편에서 온 이 여행자가 가져온 선물인지 알아낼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는 학문적인 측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독특한 만약 생명체가 성간 물체에 의해 흩어진 우주 씨앗에서 나올 수 있다면 우리는 가능성 고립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보편적인 패턴의 일부이며 어쩌면 수천 곳의 다른 곳에서도 복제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패턴이 여전히 얼음과 먼지 그리고 침묵의 층 아래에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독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안과 같은 임무성간 혜성 탐사선 ICE Alan Stern이 이끄는 또는 혜성 요격기 ESA의 연구 결과는 우리가 이미 이러한 방문객들을 추적할 기술을 보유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의사결정이 부족합니다. 예산을 논의하는 동안 쓰리 아이 Atlas는 행성과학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정보를 싣고 빠르게 사라집니다. 지금 대응하지 않는 것은 인류가 수없이 저지른 실수를 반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미지의 세계에 맞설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과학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불편한 침묵도 있습니다. 대중에게 전달되지 않는 데이터, 기술 논문에 국한된 논쟁, 검토조차 되지 않고 폐기되는 가설들, 망원경이 밝기에 이상한 변동을 기록할 때 공식 설명은 이를 불규칙한 회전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수십억 년 동안 깊은 우주를 여행해온 천체 내부에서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그 진동, 기체, 기하학 구조에는 어떤 보이지 않는 암호가 새겨져 있을까요? 쓰리 아이 Atlas는 단순한 혜성이 아닙니다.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 거울은 인류가 스스로의 한계, 미스터리를 단순화하려는 충동, 그리고 우리가 그 무엇의 중심이 아니라는 생각에 맞서는 어려움에 직면하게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구이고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인식을 넓힐 기회까지 잃게 될 것입니다. 쓰리 아이 Atlas가 시야에서 사라지기 전에 우리는 이 신호들을 어떻게 다룰지 결정해야 합니다. 이 신호들을 멀리 있는 호기심의 대상으로 여길 것인가, 아니면 현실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절박한 요청으로 여길 것인가. 이러한 선택은 단지 천문대의 과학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얼음과 먼지의 형태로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려는 우주에서 존재한다는 것의 근본적인 의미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기에 이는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태양 탄생 이전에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물체가 지금 우리 하늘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허락을 구하지도 않았고 도착을 알리지도 않았으며 희미한 빛과 데이터만 남길 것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조용히 생명의 기원이나 의식의 여정에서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이 단지 시작일 뿐이라면, 성간 방문객 하나하나가 인류가 아직 읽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책의 한 장이라면, 이 질문이 공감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공간은 단순히 과학 지식을 공유하는 공간이 아니라 망원경만으로는 불가능한 연구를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